자, 투자의 참견 이제 첫 번째 코너로 이슈 한번 짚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현재 이제 파생결합 펀드죠. DLF 사태와 이 금융감독원의 지금 우리금융의 진실 공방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사실상 중징계를 내린 이 금감원에 대해서 우리은행이 현재 손태승 회장을 연임을 강행하기 위해서 금감원을 상대로 소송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에 대해 금감원은 보복성 제재까지 진행하고 있다라는 논란까지 좀 불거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일단 먼저 자세한 내용 우리 김보스타님께 한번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이게 뭘까요? 네.
네, DLF 사태는 우리가 워낙 많이 떠들어서 잘 아실 겁니다.
음.
저 유- 너튜브 조회수로 보면은 이게 엄청 조회수가 엄청나요.
어.
예, 그래서 저희가 어, 무슨 시사 고발 프로그램이냐라고 하는데 저는 시사 고발 프로그램은 아니고요.
네.
<laughs> 예, 일단 예, 저는 그냥 증권 전문가이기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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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전에 한번 몇 번 받은 적이 있습니다.
네, 한번 전화 받으셨죠? 네. <laughs>
이런 것 때문에 일단 DLF 불완전 판매로 인해서 우리은행과 이제 하나은행이 대규모 이제 고객 손실을 초래했기 때문에 어, 이것 때문에 이제, 이제 정, 징계를 받았는데요.
네. 음.
금감원이 이제 관리 당국이기 때문에 징계를 받았는데 우리은행 회장, 그러니까 우리금융지주 회장이죠.
네. 음.
우리금융지주 회장이 문책 경고를 받았습니다.
네.
어, 우리은행의 이제 내부 통제 규정상 어, 우리금융 회장 손태승 회장님의 그 문책 경고를 결정한 건데요. 어, 이건 관리 책임 소재에 대한 문제가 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음.
관리자의 관리자이기 때문에 이제 문제 책임이 있다라고 해서 이제 징계를 받은 건데, 우리 우리금융 측에서는 어떤 얘기냐면 어, 관리자의 관리자가 아니다.
네. 음.
<laughs> 예, 이건 잘못된 서열을 잘못 정리하고 있다라고 해서 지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하고 있어요.
어. 음.
한마디로 지금 우리금융이.
어, 네네.
근데 일단 최근 우리금융이 은행장 인사를 실시했습니다.
음.
어, 은행장 인사를 실시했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
네.
신임 회장, 신임 회장이 오면 그 회장이 은행장 인사를 하는 게 맞아요.
음.
근데 지금 신임 회장을 아직 선임하지 않은 상태에서 현재 우리금융지주 회장님이 은행장을 인사, 인사했다는 건 무슨 얘기냐?
아. 네.
나 물러나지 않겠다는 얘기예요.
음, 그렇죠.
예, 참 대단하십니다. <laughs> 저는 그냥 대단하다고밖에 얘기를 못 드리겠어요.
어. 네네.
일단 연임을 강행, 강행하기 위한 수순으로 좀 보여지고요. 문책 경고를 받으면 어떻게 되냐면 어, 연임까지는 연임은 안 되고요. 현재 임기까지만 할 수 있고 삼 년간 금융기관 취업이 불가능합니다.
음. 네네. 음.
예, 그리고 금융감독원은 이것 때문에 불쾌해하고 있어요.
아.
예, 감독기관의 말을 듣질 않는, 예, 피감독 관, 이제 관리받는 회사죠.
음. 네네.
근데 관리받는 금융기관이 아마 어이가 없을 거예요.
음.
금감원에서는. 그래서 우리금융 같은 경우는 손태승 회장 연임을 강행하기 위해서 소송까지도 진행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어.
어, 금감원이 이에 대해서 이제 소송을 딱 하니까 열이 이제 화가 났겠죠.
음.
그래 그러면 너네 한번 봐보자. 그래 너네 예전 거 한번 다 뒤져보자 했던 이천십팔 년에 발생했던 고객 비밀번호 무단 변경을 이슈화 시켰습니다.
음. 아.
이게 뭐냐면 어, 우리은행이 이제 실적 때문에, 저도 은행에 잠시 있어봤기 때문에 이게 뭔지 알겠어요.
네.
신규 계좌 유치하면 <laughs> 실적에 잡히거든요. 신규 계좌 유치도 우리은행이 그때 그렇게 했나 봐요.
어. 보너스도 받나요?
휴면 계좌를 살려놓으면 그것도 신규 계좌를 인정해 주나 봐요.
네. 어.
그러니까 우리은행 직원들이 마음대로 고객 비밀번호 바꿔가지고 살려놓은 거예요.
아유, 너무하네요. 네.
이거, 이거, 이거는 저기, 저기 가셔야 되는데, 저기, 저기 소, 형사 고, 가셔야 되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음. 네.
예, 개인정보 유출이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그 다음에 금감원이 벼르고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이건 진짜, 네. 음.
우리은행이 라임자산운용 펀드 환매 중단 사태에도 연루가 돼 있는데, 어, 참고로 우리은행이 제일 금액이 많, 많아요.
어.
판매 금액이.
아, 그래요? 네.
예, 하여튼 이상한 거는 일 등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
<laughs> 그래서 지금 삼천오백이십구억을 판매했기 때문에 금감원이 참 벼르고 있고, 손태승 회장은 우리가 모든 피해를 보다 나는 자리는 지키겠다, 약간 이런 걸로 저는 보여져요.
음. 어.
저는, 저는요, 저는.
네.
남들은 어떻게 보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렇게 보여진다는 개인적인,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으로 봤을 때는 어이없는 일이다라고 저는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네. 음. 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우선 결국은요, 이게 사실관계가 좀 쟁점일 것 같습니다. DLF 사태로 금융감독원이 이 우리금융에 지금 중징계를 내렸는데, 그렇게 되면 이 사실상 손태승 회장의 연임은 불가능하다라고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손태승 회장은 정면으로 이에 반발하고 있는 그런 모양새를 띠고 있는데요. 원래 우리금융 자체가 정부가 대주주이기도 하는데 지금 업계에서는 DLF 사태 중징계에 대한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 가능성도 있다고 합니다. 이와 함께 고객 비밀번호 무단 변경 내용까지 현재 법적인 쟁점이 상당히 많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는데요. 우리 강성신 변호사님, 일단 이 향후 쟁점이 어떻게 될지, 그리고 이 고객 비밀번호 무단 변경의 경우 지금 우리 김본수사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좀 형사적인 처벌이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
네. 음. 일단은 뭐 금감원이 중징계를 내린 거는 기정사실이고요.
네. 음.
그리고 향후 이제 금감위까지 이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돼서 징계안이 나오게 되면 이제 우리금융에서 이제 그 징계안에 대해서 불복을 하는 소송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어.
그게 이제 행정소송인 건데, 그런 행정소송을 제기를 하게 되면은 그 행정소송의 재판의 결과가 나오기까지 또 이제 시일이 걸리지 않습니까?
네네. 음.
그래서 그 판결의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일단은 금융감독원이나 금융위원회의 제재안의 효력을 정지해달라. 일단 판결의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임시적으로 효력을 정지해달라라는 가처분을 제기할 수 있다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네네. 음. 어. 네네.
그리고 일단 뭐 이게 현실적으로 이루어질지 안 이루어질지는 가봐야 아는 거예요.
음.
법원에서 이 가처분 결정을 받아들여질지 안 받아들여질지는 이제 가봐야 아는 건데, 일단은 중징계를 내린 상태이긴 하고, 그 금감원에서 징계를 두고서 어떤 법적인 근거를 제시하면서 제재안을 낼 거 아닙니까?
네. 음.
이제 그게 금융회사 지배구조법에서 내부 통제 기준 마련 의무 위반을 이제 법적 근거로 제시를 했거든요.
어, 네.
근데 이에 대해서도 또 갑론을박이 이어지고 있어요.
음.
이제 시중은행 관계자들은 아무래도 은행 측의 입장에서 은행 측의 입장을 대변을 하기 때문에 너무 이 법 규정을 가지고 제재를 하기에는 모호하다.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씨이오를 정면으로 겨냥하기에는 모호한 법률 규정이다 라고 해서 이런 경우에는 법적 소송까지 비화가 될 수 있다라고 이제 주장을 하는 입장이고, 말씀하신 거와 같이 이제 금감원의 입장에서는 아, 무슨 소리를 하고 있냐.
어, 네네. 음. 네.
이거는 분명히 어떤 내부 통제 기준의 마련을 제대로 마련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건 당연히 씨이오나 혹은 뭐 운영진에 대해서도 책임을, 징계 책임을 묻는 것이 합당하다라고 이제 주장을 하고 있는 입장이고, 실질적으로 이제 소송이 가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음.
그리고 소송에 따른 어떤 좀 비하인드 스토리로서 연임의 가능성 여부도 또 이제 논의가 되고 있는 거고요.
네. 음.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문제가 뭐냐면, 잠깐 짚어주셨지만 이제 고객 비밀번호 무단 변경 내용인 거예요.
네.
이제 이게 실질적으로 있었던 일인데 금감원이 이를 가지고도 이제 문제를 삼은 겁니다.
음.
그래서 우리은행 고객 휴면계좌 비밀번호 무단 변경 사건 역시 제재심의위원회에 이제 올릴 것을 예고를 했어요.
음.
그래서 이게 만약에 또 한 번 제재의 대상이 되면은 이제 우리금융의 입증은 더 뒤로 퇴보를 하게 되는 거겠죠.
네. 어. 네.
그래서 이거는 말씀하신 대로 형사처벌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여지는 게, 일단 개인정보보호법 그리고 전자금융거래법의 위반 소지가 충분히 다분하거든요.
음. 맞아요. 어. 네네.
그렇게 되면 이제 또 중징계가 추가적으로 내려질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런 경우는 조금 우리가 지켜봐야 될 것 같지만 아직 이거는 상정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만약에 이 개인정보보호법 문제까지 추가적으로 징계 문제가 된다면 아무래도 우리금융 입장은 많이 조금 뒤로 퇴보하게 되지 않을까, 이러한 예측을 좀 해보게 됩니다.
음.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우리 금융과 지금 우리 금융에 대해서 왜 이렇게 손태승 회장의 연임에 이렇게 좀 집착을 하는지 솔직히 좀 궁금하거든요. 우리 김보스타님, 현재 지금 우리 금융이 하고 있는 행동에 대해서 현재 이게 지금 왜 국민들이 봤을 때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일단 저희 같은 경우도 일반 이제, 이제 투자회사긴 하지만 저희 같은 경우 내부 통제 규정이 있습니다.
네. 네. 음.
고객이 예를 들어서 주식에 뭐 어떤 걸 매수했다 그러면 이해상충을 위해서 저희는 매수하지 못하게 돼 있고, 결제하는 쪽은 뭐 티 플러스 일에 백오피스 쪽에서 따로 결제하는 내용 보고 서로 유출하지 않게끔 돼 있고, 다 규정들이 있어요.
네. 음. 네네.
이런 내부 통제 규정이 있는데, 저는 이 정도 피해를 일으켰다라는 거는 저는 이거는 아무래도 이제 너무 심하다, 피해가.
음.
도의적으로 이거는 물러나는 게 맞다라고 저는 보여져요, 사실은.
그렇죠.
근데 우리은행이, 우리은행이 애초에 이제 우리금융에서 우리은행이 대부분이니까 이제 우리은행이 애초에 이제 대기업 금융 위주로 성장을 해왔어요.
네네.
이 회사가 대표적인 삼성전자 주거래은행입니다.
음.
예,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 주거래은행으로 대기업들을 상대해서 많이 커온 기업이라 이렇게 약간 좀 가끔 안하무인적인 행동을 좀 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어. 음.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문화 자체가 약간 그런 것 같아요.
네. 음.
그 아이엠에프 때 국민 혈세가 들어간 은행입니다. 망했어요, 이때.
네.
망했는데 국민들이 살려놓은 은행이거든요.
음.
감사한 마음은 못 느끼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음.
그리고 현재는 예금보험공사가 대주주예요. 국가가 인수한 은행이거든요.
네.
근데 팔라고 했는데 못 팔았어요, 이 은행을, 우리은행을.
음.
근데 이제 우리금융지주, 옛날에 이제 우리금융지주가 있고 그 민영화 과정 속에서 원래 우리투자증권이라고 있었습니다. 이 우리투자증권이 옛날에 엘지증권, 이 엘지증권이 업계 number one, two 할 때였거든요.
음. 네. 음.
그때 이제 우리투자증권으로 바뀌었고 우리투자증권도 one, two, three 안에 들었던, 예, 상당히 대형 증권사였는데 이거를 이제 엔에이치에 농협에 이제 매각을 했죠.
음.
매각을 하면서 우리금융지주가 상당히 중요한 어, 캐시 카우 역할을 했던 투자증권 회사를 매각을 했어요.
네.
그러면서 이제 은행, 은행 말고 나머지는 뭐 딱히 뭐 없어요, 솔직히.
음. 네.
근데 이제 이분 이제 손태승 회장님께서는 <laughs> 종합금융그룹 속도전을 위해서 한, 자기가 연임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어.
우리 투자증권 매각, 매각을 왜 했어요, 그러면?
그렇죠.
우리 투자증권 매각하지 말았어야지.
음.
그렇잖아요? 아니, 우리 지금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게, 우리은행이 특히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게 뭐냐면, 우리 투자증권이 빠지면서 증권업의 전문성이 떨어졌어요, 완전히.
네. 어.
근데 은행업 위주로 가다 보니까 전문성이 없기 때문에 라임 사태도 터지는 거고 DLF 사태도 터지는 거고 이런 겁니다.
음.
뭘 알아야 뭘 하죠.
네.
은행에 계신 분들이 뭘 알겠습니까?
음.
예, 뭐 이론적으로 안다고 해도 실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를 텐데.
네.
예, 그리고 이미 업계 선두권이었던 우리투자증권 매각으로 경쟁력 많이 떨어진 상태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영업도 사실상 그렇게 아주 편하진 않아요.
음. 어.
증권사 같이 있을 때 영업하기 되게 좋거든요, 환경이.
네네.
근데 영업이 사실 좋지 않은 환경이고, 또 연임 후에 이제 효력금지 가처분 신청이 받아들여지면, 많이 예를 들어서 효력금지 가처분 신청이 <laughs> 받아들여져요.
음. 음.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그러다가 받아들였다가 나, 나, 나중에 다시 징계 맞아요.
음.
그래도 연임까지는 되거든요, 이분은.
어.
그러니까 일단 연임부터 하자. 현재 재임 기간은 버틸 수 있거든요, 이분은.
네.
그러니까 연임을 한 번 더 하면 그때는 뭐 문책을 받든 뭘 받든 연임 그 재임 기간을 지킬 수 있어요.
이미 했으니까. 네.
너무 자리에 너무 여-, 제가 이걸 이제 상당히 좀 과격한 표현을 좀 쓰긴 했는데 약간 저는 약간 꼼수로 좀 보여집니다, 저는.
네. 음.
그래서 금융감독원이 더 강력한 조사와 처벌이 좀 필요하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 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네.